법륜 스님이 말하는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첫 번째, 자신을 사랑하라. 우리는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나치게 의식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나 자신을 사랑하면 내가 어떤 모습이든 인정할 수 있고 남이 나를 비난해도 크게 상처받지 않게 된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그건 그 사람의 몫이라 생각하라. 우리가 남한테 칭찬받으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돌보지 못하면 우울증에 빠지고 불행해진다. 그러니 타인의 눈치는 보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도록 하라. 나를 사랑하는 것은 행복으로 가는 첫걸음이다. 나의 장점은 칭찬하고 단점은 받아들임으로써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을 믿어야 한다. 우리는 때때로 실패와 거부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우리 자신의 능력에 의심을 가지곤 한다. 이런 의심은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소극적으로 행동하게 만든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모두는 성장과 변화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스스로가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다고 믿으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자기 확신의 힘이다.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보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가져보아라. 그렇기에 스스로를 믿어야 한다. 나 자신에 대한 신념이 결국 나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음을 알아가며 일상적인 작은 선택에서 큰 결정까지 모든 것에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아라. 나를 믿는 것은 성공으로 가는 다음 단계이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순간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또한 착한 사람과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에 매달리지 마라. 남의 시선과 평가에 의존하면 자신의 삶을 제대로 살 수 없게 된다. 남이 원하는 대로 살면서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은 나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남이 평가해주지 않아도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대부분 우리는 내가 가진 단점과 못난 모습에만 집중한다. 남에게는 관대하면서 스스로에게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기 때문이다. 타인이 실수하면 용서하지만 스스로의 실수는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 내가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욕심을 버리고 그냥 나 자신으로서 존재하면 되는 것이다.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고 열등감을 느끼게 된다. 그럴 때마다 남들을 의식하기보다는 자기 자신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라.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줄 알아야 한다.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스스로를 존중해야 한다. 타인의 의견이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고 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다. 사람들은 때때로 우리에게 부정적인 의견을 내세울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시각일 뿐 우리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가장 잘 알고 있기에 타인의 비판이나 편견에 휩쓸려 너그러움과 친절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따라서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라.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감은 내 안에서 시작되며 이는 자연스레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남들도 나를 존중하기 시작한다. 그러니 오늘부터 나 자신에게 도전하고 변화시켜 보아라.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믿는 것만큼 중요하다. 이는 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행위이며 내가 가진 가치와 능력을 인정하는 방법이다. 누군가에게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이는 단순히 거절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다. 나의 시간, 에너지, 그리고 욕구를 존중한다는 나의 의사를 내비치는 것이다. 그렇기에 자신의 의견을 숨기거나 억압하지 말아야 한다. 내 생각과 감정도 중요함을 알면서 망설임 없이 표현하는 연습을 하라. 타인에게 부정적인 반응을 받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이는 나 자신에 대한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임을 알아야 한다. 자신을 표현하는 것은 진짜 나로서 살아가는 길임을 잊지 마라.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 수 없고 내가 타인에게 좋은 사람이기 위해 사는 것도 아님을 알아야 한다. 스스로가 가장 중요한 사람임을 기억하라. 내 생각과 감정, 나의 가치 모두 소중함을 알면 행복으로 한 걸음 나아가게 될 것이다.
두 번째, 현재를 소중히 하라. 지금의 순간을 살아가야 한다. 시간은 끊임없이 흘러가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며 미래는 아직 알 수 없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지금뿐임을 알아야 한다. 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렇기에 살아가는 동안 후회할 일이 없도록 자신의 선택과 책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자신의 나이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열정과 취미를 추구하며 현재를 즐겨라. 후회 없는 인생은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에 집착하고 어떤 것들을 잃어버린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현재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잊곤 한다. 지금 이 순간 여기와 지금에 집중하면 우리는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다. 그러므로 자신의 삶에 대해 만족하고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경험을 최대한 즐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필요하다. 과거의 실수나 실패에 대한 후회, 미래의 불안에 대한 걱정은 우리를 현재의 순간에서 멀어지게만 할 뿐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에 현재에 집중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집중하게 되면 우리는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다. 인간은 마음이 흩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제대로 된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없기에 지금의 순간에 집중하여 현재의 시간에 전적으로 참여하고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희망 속에서 살아가기보다 현재의 경험과 지금의 순간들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 지금 당장 자신이 하는 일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자연 속에서 느끼는 감각들 등 모든 것을 소중하고 값진 순간으로 여겨야 한다. 우리의 삶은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잘라 말할 수 없고 선택과 그것에 따른 책임이 있을 뿐이다. 이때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은 선택의 결과를 기꺼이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이것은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과거를 좋게 생각해야 미래가 좋아짐을 알아야 한다. 인간은 과거를 나쁘게 생각할수록 자기 인생을 비참하게 여기고 과거를 잘 살았다고 생각하면 입가에 미소가 돈다. 긍정적인 생각은 행복한 감정을 유발하고 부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와 우울을 야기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따라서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좋은 면에 집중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진정한 성공은 매 순간이 값지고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 어떤 상황에서든 현재 주어진 조건에서 삶을 만끽할 수 있어야 진정으로 성공한 삶이요, 행복한 삶이라 할 수 있다. 그렇기에 지금 여기에서 나는 행복한가를 점검하며 살아야 한다. 이런 관점을 갖고 인생을 산다면 어제도 성공하고 오늘도 성공하고 내일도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만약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스피노자의 말처럼 어차피 닥칠 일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현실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사는 것이 지혜로운 태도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자신을 발전시키도록 노력해야 한다. 현재를 소중히 하면서도 미래의 나를 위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우리는 삶의 많은 부분에서 멈추지 않고 성장해야 한다. 항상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실패는 단지 학습 과정의 일부일 뿐이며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해질 수 있다. 또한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 목표가 있으면 방향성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러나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 너무 집착하지 말라. 과정 역시 중요하기 때문이다. 매일 조금씩 변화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작은 변화가 모여 결국 큰 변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일도 나 자신에게 힘과 에너지를 주며 성장하는 길에 도전하라. 자신의 인생은 스스로 만드는 것임을 잊지 않아야 하며 이것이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다. 세 번째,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우리는 항상 남과 비교하며 살아간다. 내가 가진 것보다 남이 가진 것이 더 좋아 보이고 나에게 없는 것들이 너무 많게만 보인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평가하면 끝이 없다. 무엇보다 자기 스스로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내 삶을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은 존재임을 알게 된다면 나는 나의 삶을, 타인은 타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 않아도 된다. 실수하는 나를 미워하지 마라. 또한 자신을 용서하고 인정하라. 우리는 자주 타인의 기준에 맞추어 살기 위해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곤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인식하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있다. 나의 생각과 감정, 경험은 모두 나만의 것이며 이 모든 것들은 나를 나답게 만든다. 그렇기에 타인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가진 장점과 개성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실수도 마찬가지로 용서해야 한다. 실수는 성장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다. 실패와 실수를 겪는 것은 더 좋은 결과를 위한 단계일 뿐 이에 대해 너무 엄격하지 않아도 된다. 자신을 인정하는 것은 스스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의 첫걸음이며 이는 결국 우리가 진짜 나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 따라서 오늘부터 나 자신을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하며 내 삶의 주인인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다. 때로는 실수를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며 실패도 한다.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우며 필요한 경우에는 사과하는 것이다. 자신의 과거의 실수나 잘못된 선택에 대해 후회하거나 자책하지 말라. 그 대신 그것들을 통해 배운 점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아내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를 고민하는 것이 생산적이다. 누구든지 실수를 하며 실패도 한다. 이는 필연적인 일이며 피할 수 없는 일일 뿐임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엄격하게 비판하기보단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실패와 실수 또한 성장의 기회임을 깨닫고 이런 순간마다 나 자신에게 너그럽게 대해보도록 하라. 잔 생각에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고 오늘도 내일도 나 자신에게 친절함과 관대함으로 다가가 보아라. 내 안에서 시작된 변화와 성장은 결국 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나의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인간관계에서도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괴롭히고 있구나라고 알아차려야 한다. 예를 들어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라고 스스로 자책하게 되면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이 된다. 그러면 괴로움이 생기게 마련이다.
그러니 남한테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살아가라. 누가 뭐라 해도 상관없다는 마음가짐을 가져라. 남이 칭찬하든 욕하든 내버려두고 나는 나다 하며 살아가라. 그렇게 하면 누구에게도 구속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과는 비교하지 말고 차라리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것이 더욱 생산적인 일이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여유로워질 것이다. 이 모든 것을 앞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다. 나 자신을 존중하고 인정하며 내가 가진 모든 부분들을 포용하는 것이 바로 자기 사랑의 시작이다. 내 안에 있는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도 포용하면서 스스로를 그대로 받아들여라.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건강한 정신 상태와 행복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되면 나의 삶과 선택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며 다른 사람의 비판이나 기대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게 된다. 그렇기에 오늘부터 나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고 존중하기를 시작해 보아라. 내 안에서 시작된 변화와 성장은 결국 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타인과 비교하는 삶보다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항상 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나 자신에게 친절함과 관대함으로 다가가 보아라. 이것이 바로 자유로우면서 행복한 삶으로 가는 마지막 걸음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물어본다면 살아가는 방법의 문제가 아니다. 뜨거운 컵을 들고 있다면 뜨겁다 하지 말고 그냥 놓으면 되는데 어떻게 놓아야 하는데요? 라고 묻는 것과 같다. 컵을 놓는 기술이 부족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뜨겁긴 한데 갖고 싶으니까 못 놓을 뿐이다. 이처럼 못 놓는 욕심을 버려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우리는 각자 나름대로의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간다. 그것이 크든 작든 우리는 늘 무언가에 짓눌려 괴로워하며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그런 괴로움은 대부분 욕심에서 비롯됨을 알아야 한다. 욕심이란 것이 뭐 그리 대단한 것인가 싶겠지만 막상 겪어보면 결코 만만치 않다는 걸 우리는 안다. 남과의 비교에서부터 온갖 욕망까지가 전부 욕심인 셈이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모든 괴로움의 원인을 욕심이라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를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배우는 것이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자꾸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나아질 것이다. 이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한다는 뜻이 아니라 욕심을 버리는 것이다. 욕심을 내려놓음으로써 자유를 얻는 연습이 필요하다. 욕심을 버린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첫걸음이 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삶에서 더 많은 행복과 만족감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과정이 쉽지 않음을 안다. 인간은 종종 욕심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상처 입히곤 한다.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한다. 욕심을 버리면 마음이 평온해질 것이고 그 평온함 속에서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또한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은 단지 개인의 행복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너무 많은 것을 원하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렵게 되거나 스스로를 너무 과하게 압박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자신의 욕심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그것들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면 인생에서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경험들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일상생활에서 작은 일에 대한 너무 큰 기대나 비합리적인 요구 등 작은 욕심부터 점차 내려놓아 보아라. 이것이 바로 자신의 삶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으로 가는 길임을 잊지 말라. 그렇다면 욕심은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 욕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인식하는 것이다. 이는 말 그대로 자신의 마음 속에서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아내는 과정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욕심에 대해 부정하거나 숨기려고 한다. 하지만 진심으로 변화를 원한다면 기억해야 한다. 진실에 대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을 솔직하게 바라보는 것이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가진 각각의 욕심을 깊이 들여다보며 그것이 어디서 왔는지, 왜 그런 갈망을 느끼게 되었는지를 이해해야 한다. 이런 것들은 어린 시절의 경험, 사회적인 압박, 혹은 당신 스스로에게 걸어놓은 기대 등에서 비롯된 것일 가능성이 크다. 그런 다음 내가 그것들에 집착하는 이유를 깨닫고 그것들 없이도 충분히 행복하고 만족스러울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실제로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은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을 주기보다 오히려 스트레스와 고통만 주곤 한다. 마침내 마음가짐 변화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러한 갈망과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물론 이러한 과정에서 몸에 배어있는 습관으로 쉽게 내려놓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조급해하지 말고 계속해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하다. 진짜 변화란 한 번에 오지 않는다. 조금씩 천천히 스스로의 욕심을 내려놓게 되면 더욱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인생의 방식임을 알아야 한다. 또한 작은 것에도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아라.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겪게 된다. 그 중에서도 좋은 일들에 집중하고 그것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어떤 방식으로든 기여를 한다. 가족, 친구, 동료 등 많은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주며 우리를 지지해준다. 그러므로 이러한 관계에 대해서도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 또한 자신의 건강과 안전, 주변 환경 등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할 수 있다. 이런 작은 감사의 마음들이 모여 결국 큰 행복으로 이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라. 그럼 어느새 나 자신도 모르게 행복이 찾아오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 자기가 선택한 대로 사는 것뿐이다. 행복도 내가 만드는 것이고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진실로 그 행복과 불행 모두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닌 내가 만들어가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자신의 선택과 그에 따른 결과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것이다. 내가 만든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능력은 성숙함의 표시이며 이것이 바로 자유를 누리는 길이다. 우리의 행복이나 불행은 외부 요인이 아닌 우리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 때로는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불행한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내면서 그것으로부터 배울 수 있다면 그건 역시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 반대로 가장 좋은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시각으로만 바라본다면 불행으로 느껴질 수 있다. 그렇기에 자신의 행복과 불행 역시 자신이 만드는 것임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타인이나 상황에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가 그 주체가 되어야 한다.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닌 내부 세계, 즉 나를 어떻게 이해하고 다루는지에 달려있다.
따라서 오늘부터 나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대해 책임감 있게 대하는 연습을 해보아라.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으며 결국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그렇기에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이나 상황을 탓하곤 한다. 하지만 이는 그 상황에서 도망치려는 방법일 뿐이다. 내 삶의 주인은 나 자신이며 그 결과 역시 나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의 시작점이다. 또한 행복은 외부적인 요소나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의 마음에서 시작한다. 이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온함과 만족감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외부 세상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변화시키면서 성장하는 것이다. 자신의 생각과 태도를 변화시키면서 자신의 마음속에서 찾아내야 하는 행복과 평온함으로 가득 찬 삶으로 걸어가야 한다. 내가 변하면 나의 인생도 변하게 되어 있다. 나의 선택에 따라 스스로의 인생도 따라간다. 그러니 나의 선택에 대한 나의 확신을 믿으면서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으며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나만의 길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야말로 행복한 삶이라. 결국 행복은 내 안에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그러니 나의 행복을 위해 나를 용서하고 나를 존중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이며 나를 위한 인생이고 행복한 삶인 것이다.